수류탄을 계속 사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싸울 수도 없고. 그죠? 아, 이거 지금 쉴드를 못 가는데. 이거 수류탄으로 바. 이건 밀리가 아니야. 페블 크리그. 어우야. 잡고 가야 되겠는데? 액션 스킬로요? 아, 이거 잡힙니까? 수류탄 택도 없겠는데? 큰일이다. 역시 쓰면 수류탄이 나오긴 하는데. 아, 그래요? 마이 수류탄. 엉뚱한 놈이 맞은 것 같은데. 밑에서 때려도 됩니다. 어우, 야, 또 쓸 뻔했다. 얘 쫓아오나 봐요. 오케이. 하나 더. 이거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요? 음, 어떻게, 어떻게 헤쳐나가지? 답이 없네. Thank you 수류탄. 어허, 어허. 장기전으로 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그죠? 음, 장기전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자, 어, 누구 소환하는 거냐? 이렇게 피하고. 아야, 씨! 피하자 했잖아. 아, 나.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제발. 제발. 아우, 야. 와. 아, 아직 아닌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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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네. 오, 소환. 나이스. 아, 야, 씨. 잠깐만. 너 설마 이거 해놓고 죽는 거냐? 체력, 체력. 어디 갔냐? 오케이. 수류탄. Good. 됐다. 와, 너희 다 죽었다, 씨. 아, 미안. 내가 죽겠다. Good. 하고요. 지금 잡고. 서베이어. 체력을 좀 회복할까요? 롤랜드. 그래. 힘을 빌어. 와. 결국 진작 좀 이렇게 할 걸. 너 임마. 아, 아, 너 애물단지 진짜. 아,
You saved Roland. This planet's been waiting for a hero They just jacked up zero.
아, 요즘 습관이 지금 저 에이펙스, 에이펙스를 가끔 하거든요. 연습도 하고 하는데 거기는 자꾸 파밍할 때 이렇게 상자 앞에서 막 흔들면서 farming을 하더라고요. 그게 습관이 되었나봐. 방금도 지금 상자 앞에서 이렇게 흔들면서 파밍하고 있었죠.
재밌어요.
Snag you anyway.
엽.
Handsome Jack is gonna kill us all unless you can stop him.
How's it going? He means hi.
주사기 잊지 말고 챙겨가요. 마이클 여기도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마이클 확인하고, 주사기 주세요. 주사기. 그냥. 음, 몇 개지? 열 개? 왜냐하면 지금 진화 오케스트 할 때 나오는 걔, 걔네들 있죠? 걔네들은 해볼로 잡아야 되니까.